일단 너 엄마.
여기다 넣자.
어디서?
너. 너 갖다 넣어, 빨리.
너무 이쁘지?
아우, 얘 애기다. 얘 엄마. 아니야. 응, 괜찮아.
차에 뭐 쌌나 보다, 냄새 나서.
너 어디가? 얘 엄마 없었어?
없었어. 얘는 다 차에 치여 죽을 운명이어서 도로 한가운데 있었어.
두 마리야?
어? 네 마리야.
아, 왜 이렇게, 응, 알았어.
죽을까봐 그냥 어쩔 수 없이 던진 거야.
아, 도로 한가운데 왜 니네가 있었니?
아이고.
야, 너 사람 손 탄 것 같다. 왜냐면 애들 하악질 하거든? 암만 새끼라도.
아니야, 몇 마리, 한 마리 남겨놓고 몇 마리 나.
왜 도망갔어? 걔가 사람 잘 안 따라?
얘는 좀 무서워하더라고.
어, 무서워서 그런 거지. 아, 왜냐면 새끼들이 원래,
엄마, 엄마.
응? 어, 이거 먹어, 아가. 어, 이거 먹어. 아우, 어머, 어머, 어머. 굶었어, 얘들이 굶었어. 싸워가며 먹어. 또 줄게, 또 줄게 하면서. 아우, 세상에, 어떡하면 좋아. 아이고. 아이고. 세상에 뼈만 남았어. 아, 얼마나 굶주린 거야? 도대체가. 어? 아, 아이고. 죽을 뻔했구나. 오늘 안 왔으면 니넨 죽었네. 아, 딱하지. <laughs> 어디로 가려고 어디로 움직여. <laughs> 아, 이제 살 것 같아? 어이구, 또. 응, 응. 아이고, 입 좀 봐. 응? 왜 와봐요? 응? 왜?
응? 아이고, 참나원. 한 놈이 아니라 여러 놈이라. 누구를 먼저 봐줘. 응. 세상에 얼굴 비비고, 손도 핥고, 얼굴도 비비고. <laughs> 이상하다. 니네가 사람 손에 있었던 애들 아니야. <laughs> 음.
아우, 신통해라. 잘 있어? <laughs> 먹는구나. 바로 골골거려. 바로 코만 대자마자. 어? 이거 사료도 먹는 거야? 사료 딱딱해. 한번 보여줄게. 이제 사료 먹는구나.
잘 잤어, 우리? 응. <laughs> 발톱이 날카로워, 우리 애기. 밥 먹어. 밥 먹자. 우차, 우리 애기. 자리까지 갖다 줘야, 데려다 줘야 먹지? 이렇게 해봐, 우리 애기도. 자, 먹어.
삐삐야, 또 졸린 것 같은데? 어? 사료를 꺼내서 어떻게? 가지고 놀아? 가발을 꺼내가지고. 우리 또또는 잠이 안 깨갖고 정신이 없네요. 또또야. <laughs> 아, 꽁이들 자고 있었어. 켈리야, 애기들이야, 애기들. 하악질하지 마. <laughs> 아이코, 포터, 포터야, 왜 하악질해? 애기들이야, 애기들. 이렇게 이쁜 애기들. 아, 이쁘다. 포터.
아무 생각 없이 졸려.